밴쿠버 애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지금 중차다, 중차대한 지금 음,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좌파 떨거지들이 지금 폐악질이 지금 절정에 달해 있고, 이에 반해서 우리 우파 참 동포 여러분, 어, 저 우파 어, 그 국민 여러분들이 불철주야 굉장히 애를 쓰고 지금 구호 열심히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구호 저를 따라 마지막 부분을 어, 대한민국 우리 조국까지 들릴 수 있도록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빨갱이가 장악한 청와대는 들어라. 이제 더 이상 폐악질 하지 말고 하루빨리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사라져라!
탄핵 사유 너무 많다. 문재인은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반일 감정 부추기고 평화경제 운운하여 국민을 속이려는 문재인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
살인적 정치보복 국정농단 일삼는 빨갱이 정권 하루빨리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물러나라!
전시작전권 회수를 획책하는 정부 정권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공산주의자 문재인을 여적죄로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민중민주주의 척결하고 자유민주주의 살려내자!
살려내자! 살려내자! 살려내자!
차고 넘치는 기회가 왔는데도 무사 아닐 태평무사로 넘어가려는 자유한국당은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안보 참사, 경제 폭망, 각종 비리 현 정권에 목숨 바쳐 목숨 바쳐 투쟁하라!
투쟁하라! 투쟁하라! 투쟁하라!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무조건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사기 탄핵은 원천 무효다. 하루빨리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마지막으로 어, 문재인을 탄핵하자 세 번 같이 외치겠습니다. 문재인을 탄핵하자! 탄핵하자! 감사합니다.